안녕하세요. 홍성자동차의 원유성입니다. 지금 요 시간은 이제 저희 그 이십오 인승 저희 이제 구독자분 중에 이제 한 분이 이제 뭐 전기 문제라든가 바닥 보일러 문제라든가 이게 너무 안 돼 있어 갖고 그거만 승압을 시켜 달라 그래 갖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전 저희가 이제 이렇게 전체 도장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지붕에는 저희가 천이백 와트를 태양광을 올렸어요. 그리고 이제 천이백 와트 정도의 저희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튬 이온 전기차에 들어가는 사십팔 볼트 방식이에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어 방전이 됐을 경우에 오늘같이 이렇게 해 좋은 날이면 한 네 시간 정도면 완충이 차요. 이게 전기차에 들어가는 리튬 이온 배터리가 좋은 점은 쓰는 것도 빨리 쓰지만 충전 시간이 상당히 빠르다는 거. 이게 충전 속도가 빠르다는 거는, 빠르다는 거는 그만큼 많이 쓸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이제 뭐 용접기를 걸어서 쓰셔도 되고, 제가 이제 오늘 뭐 용접기 하는 건 안, 안 할 건데요. 여기다 뭐 용접기를 걸어서 하루 종일 뭐 테크 용접 같은 거는 하루 정도는 하셔도 돼요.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닝은 이제 피안마 사 점 오 미터를 설치를 했고요. 이제 그 태양광은 천이백 와트. 그래서 저희가 그 갈바, 녹 안 나는 저희가 이지아의 갈바판을 절곡을 해서 깔끔하게 올렸어요. 그리고 이제 뒤쪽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먼저 물통이 조그만 게 들어가 있었어요. 뭐 한 백 리터 정도. 그래서 저희가 물도 지금 한 삼백, 한 오십 리터 정도, 삼백오십에서 한 사백 리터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게 이쪽이 보이는 게 이제 사십팔 볼트 방식 그 리튬 이온 배터리고요. 요거는 이제 이온 전용 인버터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간단하게 이제 뭐 가스함, 가스통 누시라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안에 들어가 보시면, 이제 안에 들어오시면은 이제 보통 이제 차가 움직일 때는 이제 보통 들어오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어, 요거 이제 육 인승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섯, 아, 사 인승이네요. 이제 네 사람이 이제 다니시다가 요 이제 앞에 공간도 이제 잠자는 공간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셔갖고 저희가 생각도 못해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제 저희가 이제 방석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갖고요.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여기서도 그냥 한 분이 뭐 두 분까지도 가능하겠어요. 이렇게 이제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먼저는 이제 전자레인지가 없어 갖고요. 그래서 이제 전자레인지를 이렇게 추가로 하나 설치를 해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두 구짜리, 원래는 그 전기 인덕션이 있었는데 너무 전기만 많이 잡아먹고 해서 저희가 이렇게 이제 두 구짜리를 이렇게 이제 저희가 설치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뒤에도 이렇게 침실로, 이게 이제 바닥 보일러를 저희가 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상당히 막 뜨끈뜨끈해요. 그리고 이제 이쪽을 한번, 여기 보이시는 게 이제 그 리튬 이온 그 사십팔 볼트 방식 육 킬로와트 들어간 거기 인버터에서 현재 한전 태양광 충전이 들어와 있고, 현재 배터리 양하고요. 밑에는 이제 디 파이브 이제 온수 보일러가 저희가 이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제 에어컨도 이제 이렇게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에어컨 같은 경우는 그냥 이십사 시간 편안하게 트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양 저쪽에는 이제 옷, 옷을 걸 수 있게 이제 옷걸이를 넣어드렸고요. 이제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제 고정식 변기에 이제 이렇게 이제 설치가 이제 되어 있는 거고요. 네, 긴 시간 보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